프랙처? 바이퍼 할까? <clears throat> 뭐하, 뭐하지? 지금 뭐 나왔지? 아, 체임버 마렵네. 아, 아, 체임버 마렵다. 아, 내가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다, 까불지 말자. 아, 하고 싶다. 아, 자꾸 손이 가네? 이거 어떡하지? 잠깐 살짝만 올려놔 볼까? 아, 오케이! 한 번 더 해! 내가 잘하면 되잖아. 아, 인버깡 참을 수가 없다. 아니, 차라리 뭐, 그래. 나 즐기고 가자고. 자, 일 라운드 첫 번째는 일단 전진을 나가버려. 여기서 톡 해주고. 에이, 개 많은데? 근데 이렇게 막아버렸으면 솔직히 돌릴 수도 있, 있는데 이거 판단이 급했죠. 인버. 에이, B main B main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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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야이 진짜 도와줘요. B main 많아요. 아케이드 들어온 거 아님? 근데 솔직히 인정? 어떡해, 헤드헌터도 다 써버렸어. 세 발의 주인공, 세 발로 하나씩 잡으면 돼. 아, 진짜. 아, 까비. 이거 뭐 이렇게 보냐, 얘들아. 아, 미친. 깜짝아. 아. 와, 잘 피하네? 방법을 모르겠어. 나이스. 어, 다행이다. 그렇지. 너 어딨니? 있을 것 같더라, 짜식아. 오케이, 오퍼값 했다. 보자. 컷. 난 끝까지 기다려. 어, 왜 이렇게 안 죽어요, 이 자식아. 아, 좀 더 앞, 앞각. 아니다, 아니다. 한, 요쯤?
그렇지. 잠깐만, 나 왜 틈 안 깔았어? 아, 이 라운드까지 한 번만 더 나가보자. 그렇지. 좀 살짝 멋지지 않았나요 방금 레이나? 딱 나오면서 그대로 에임 따라가서 퓨! 사망. 퓨. 여기서 나 같은 경우 나오는 걸 잡고 가. 그렇지. 모든 게 내 말대로 되고 있어 지금. 그렇지. 나 개 잘하는데? 아! 잘못, 잘못했다. 여기서 여기, 여기까지 기다려. 그렇지. 아, 잠깐만, 저 공포를 먹으면 되는 거 아님? 그렇지. 잠깐만, 안테나이? 씨티 하나 있고. 회전으로 잡았나? 말했어. 마, 말했다니까?
아! 아니야.
좀 친해. 인정. 너 좀 인정할게 내가 이제. 내가 너 좀 너무 많이 잡았지? 같이 사이트 보자. 하나, 발전소 하나 식당. 라스트 식당. 나이스. 십팔 포인트 나이스. 어우, 실버. 와우. 부캐였구나 너.